솔티 바닐라 휘낭시에고요. 발로나 휘낭시에고요. 더블 초코칩 휘낭시에, 추러스 휘낭시에, 말차 화이트 초코칩 휘낭시에, 누텔라 휘낭시에, 솔티 캐러멜 휘낭시에, 뿌링클 휘낭시에, 레드 벨벳 휘낭시에, 먹물치즈 휘낭시에, 트윅스 휘낭시에, 뽀벤져스휘낭시에, 크림 브륄레 에그타르트. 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돌체테리아 휘낭시에 식빵이에요. 우선 휘낭시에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첫 번째는 솔티 바닐라 휘낭시에고요. 지금 요거를 사와서 우선은 냉동실에 제가 넣었다가, 휘낭시에는 냉동실에 넣었다가 꺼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쫀득쫀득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제일 유명한 솔티 바닐라 휘낭시에고요. 요거는 이천오백 원. 요게 지금 겉바속쫀이에요. 음, 겉은 바삭, 속은 쫀쫀. 고급스러운 버터 풍미가 나고 헤이즐넛 향도 나고 핑크 솔트 위에 이렇게 하얀색 핑크 솔트가 뿌려져 있고요. 단짠 단짠한 맛인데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휘낭시에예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돌체테리아 휘낭시에. 그동안 다른 데 휘낭시에 먹었었던 거는 이렇게 찐덕찐덕, 이렇게 쫀득쫀득거리지 않았어요. 아, 진짜 고급스럽다. 입 안에 막 버터 막 향하고 완전 꾸덕꾸덕할 정도로 찐덕찐덕한데요. 그래서 여기 돌체테리아 휘낭시에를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사 먹었구나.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는 발로나 휘낭시에고요. 이거는 바닐라빈이 가득한 솔티 바닐라 휘낭시에인데요. 발로나 다크 초콜릿, 여기 지금 다크 초콜릿이 입혀져 있고요. 굉장히 달콤하고 묵직한 고급스러운 풍미가 나는 휘낭시에라고 하는데요. 삼천오백 원. 이건 먹어볼게요. 이게 얼마나 꾸덕꾸덕하냐면 이게 씹을 때 보통 저희가 파운드케이크 먹을 때 이렇게 쉽게 부스러진 느낌이 아니라 이게 씹기가 힘들 정도로 꾸덕꾸덕해요. 굉장히 막 거의 진짜 진, 찐덕찐덕하게 겉은 바삭하고. 이거는 다크 초콜릿 풍미가, 이거는 좋은 제품이네요. 그 다음에는 더블 초코칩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요 안에는 다크 초콜릿하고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가 있어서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게 별미인 휘낭시에래요. 음. 아까 발로나처럼 전체 초콜릿 맛이 아니라 음, 먹다 보면 한두 개씩 초콜릿이 하나씩 둘씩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거, 음, 요것도 별미네요. 그 다음에 추러스 휘낭시에, 요거는 삼천오백 원. 추러스 맛, 이거 헤이즐넛 풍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딱 그 시나몬 추러스 맛 휘낭시에인데 계피향이 제일 많이 느껴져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말차 화이트 초코칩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요 안에는 지금 견과류가 들어가 있어요. 이 녹차 맛 휘낭시에인데요. 안에 견과류가 들어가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와, 녹차 맛 진하다. 음, 이거는 녹차하고 그러니까 견과류 맛. 그 다음에 누텔라 휘낭시에. 누텔라 특유의 헤이즐넛 풍미가 있다고 하고요. 누텔라가 들어가서 쫀득쫀득하다고 하네요. 이거 먹어볼게요. 이게 쫀득거려 이 자국이 나요. 완전 밀도가 너무 촘촘해가지고 음, 헤이즐넛 향 난다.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겉에가 어떻게 이렇게 바삭거리지? 음, 바삭거리고 안에는 진짜 쫀득쫀득해요. 음, 진짜 신기하다. 그 다음에 솔티 캐러멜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먹어볼게요. 어, 캐러멜 시럽. 이거는 캐러멜을 시럽을 직접 끓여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음, 캐러멜 풍미. 아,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캐러멜 풍미. 아, 진짜 맛있다. 이것도 약간 단짠이에요. 짭짤한 맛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뿌링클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쫀득쫀득하고 이다음에 짭조름한 이 뿌링클 시즈닝 맛도 있고 치킨의 휘낭시에 버전이고 요거트랑 뿌링 소스랑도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아, 이거 뿌링클 치킨 먹는 맛이다. 어, 근데 뿌링클 치킨이랑 이 소스 진짜 똑같은데요? 아, 웃기다 이거. 아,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그냥 뿌링클 <laughs> 휘낭시에다 뿌링클 소스 뿌려 <laughs> 먹는 맛인데 근데 별미예요 이게. <laughs> 휘낭시에서 이, 이 뿌링클 맛이. 그다음에는 레드 벨벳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요거는 달달하고 은은한 요 초코 반죽에 산미가 적은 어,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대요. 그리고 이거는 색소가 아니고 흑옥 쌀 가루로 붉은 색깔을 냈다고 하네요. 먹어볼게요. 완전히 초코하고 크림치즈 맛. 초코 맛이 사라질 때쯤 또 크림치즈 들어오고 초콜릿 맛과 이 크림치즈 맛이 번갈아 가면서 입 안에서 계속 맴돌아요. 우와. 다음에는 먹물치즈 휘낭시에 삼천오백 원. 이거는 먹물 반죽으로 여기 안에 크림치즈하고 에멘탈 치즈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총 네 가지 치즈가 들어가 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단짠단짠하고 치즈가 꾸덕꾸덕하다고 하는데요. 먹어볼게요. 음, 어우, 이 치즈 맛있다. 먹물 맛은 많이 느껴지진 않는데, 어우, 이 치즈 맛이, 음, 와, 이 치즈가 여러 개가 섞여 있어서 그런지 진짜 복합적으로 굉장히, 음, 맛있어요. 고소하고, 어, 이거 맛있다, 치즈. 그다음에 요 트윅스 휘낭시에. 요거는 이 안에 이거 트윅스 초콜릿이 들어가 있나? 지금 삼천오백 원인데요. 요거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트윅스 초콜릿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트윅스 초콜릿이 맞나? 와, 쫀득쫀득. 음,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이거는 기존의 휘낭시에 맛에다가 초콜릿 맛이 들어가 있는 맛인데, 와, 진짜 이렇게 씹을 때 이렇게 찐덕찐덕해서 씹기가 힘들 정도로 꾸덕꾸덕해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기대했던 뽀벤져스휘낭시에, 이건 사천오백 원이고요. 이거는 기존 뽀또 도독 휘낭시에다가 이 안에 뽀또 크림, 이 주황색 안에 크림 보이시죠? 이 뽀또 크림도 들어가 있고 황치즈가루가 들어간 짭조름한 맛이래요. 어, 그 다음에 초콜릿 풍미도 있고 아몬드, 피칸, 헤이즐넛, 캐슈넛, 마카다미아 다섯 가지 견과류가 들어간, 완전히 견과류가 고급스러운 견과류가 다 들어갔네요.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와, 이게 진짜 맛있겠다. 와, 음, 마카다미아, 음, 뽀또맛. 와, 황치즈가 굉장히 단짠단짠. 아, 진짜 맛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크림 브륄레 에그타르트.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F에 백팔십 도에 오 분 돌렸는데요. 음, 버터가 완전히 풍미가, 와, 이 파이지의 버터 풍미가 장난이 아닌데요. 와, 진짜 버터 많이 넣으셨다. 풍미 좋은 버터를 많이 넣으셨는데요. 아, 진짜 바삭바삭하고 달콤하고 진짜 맛있어요. 자, 한번 순위를 매겨볼게요. 일 위가 솔티 캐러멜 휘낭시에, 이 위는 뽀벤져스휘낭시에, 삼 위 트윅스, 사 위가 솔티 바닐라, 오 위 레드벨벳, 육 위 먹물치즈, 칠 위 더블 초코칩, 팔 위 발로나, 구 위 크림 브륄레 에그타르트, 십 위 누텔라, 십일 위 뿌링클, 십이 위 말차 화이트 초콜릿칩, 십삼 위 추러스 휘낭시에였습니다.
돌체테리아 휘낭시에 총점을 매기면 너무 궁금해서 사 먹어보긴 했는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한 번만 경험해볼 맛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